인스타그램 속에 저 커플이 어떤 문제를 안고 있는지 우린 전혀 모르는데 편집된 단면을 보면서 그러면서 갑자기 이제 문제가 발생한 거죠. 문제가 없었는데. 오래 만나서 오 년 반 너무 친한 동성 친구 같아진 남자친구와 계속 만나는 게 맞을지가 고민입니다. 함께 있으면 너무 재밌고 좋지만 이성으로서의 느낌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헤어지면 익숙함의 소가 소중함을 잊는다는 말처럼 후회될까봐 고민됩니다. 인생은 너무, 너무 거창하게 시작하나? 인생은 일로도 갈 수 있고 절로도 갈 수 있어요. 지금 헤어지고 새로운 만남을 추구할 수도 있어. 그게 나쁘냐? 몰라요. 미래는 아무도 몰라. 자, 그리고 지금 같이 있으면 편하고 재밌는 이 남자친구랑 이 의리와 정에 집중하면서 설레임도 없고 뭐 풋풋한 느낌은 없어도 그냥 쭉 만나본다. 이게 다 좋으냐? 어... 몰라요. 그것도 몰라. 새로운 사람 만났는데 더 기가 막히게 좋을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닐 수도 있고 어느 쪽이 낫다 이런 건 없어요. 근데 결정만 내리면 돼요. 이게 더 중요한 건데 결정하면 뒤돌아보지 마. 선택은 별로 안 중요해요. 선택하고 나서 밀고 나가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들은 완벽한 삶이라는 저주에 걸린 거야. 인스타그램을 켜요. 그러면은 다른 커플들은 설레임도 있고 편안함도 있고 알콩달콩 애틋하게 예쁘게 잘만 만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설레임이 없어요. 사실은 모르는 건데 인스타그램 속에 저 커플이 어떤 문제를 안고 있는지 우린 전혀 모르는데 편집된 단면을 보면서 나도 저런 풋풋함을 다시 느끼고 싶다. 그러면서 갑자기 이제 문제가 발생한 거죠. 문제가 없었는데. 더 쉽게 얘기해 볼까요? 칠십오 에이컵의 여자친구랑 잘 만나고 있었어요. 어느 날 인스타그램을 켰어요. 갑자기 칠십오 씨컵의 여자를 보게 됩니다. 갑자기 가만히 있던 내 여자친구 가슴 사이즈가 잘못된 것 같아요. 내 남친이 키가 작다고 생각해 본 적 없어요. 근데 인스타그램 켜니까 키가 백팔십오인 얼굴이 조망만한 모델 같은 사람들이 쏟아져 나와요. 남친을 봐. 내 남친 너무 드워프예요. 문제가 아니었어. 아무 문제가 아니었어. 문제가 갑자기 된 거야. 근데 이런 함정에 이미 우리는 빠져 있는 거죠. 사연자님이 어떤 연유로 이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판단하고 그 판단을 책임지면 돼요. 인생의 많은 결정들이 뭐냐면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점심에 김밥을 먹을까 돈가스를 먹을까 요 정도예요. 근데 요즘 사람들을 보잖아요. 그거를 끝도 없이 고민을 해요. 우리의 점심 식사가 최고의 점심 식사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여러분 오늘 점심에 김밥 먹었는지 돈가스 먹었는지 뭐 그 의미 있어요? 아무 의미 없어요. 근데 의미가 대단히 있다고 생각한 게 된 것이 지금의 우리가 빠진 그 함정이라고. 오 년 반 만난 연애가 설레임을 잃었습니다. 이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죠. 근데 여기서 새 설레임을 찾아 떠나는 게 좋으냐, 혹은 남아서 이 익숙함의 가치를 실현하는 게 좋으냐, 몰라요. 그렇다고 해서 사연자님이 아주 질 나쁜 사람이라 가지고 오 년 반 사귄 남친을 놔두고 몰래 딴 남자랑 만나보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제안해 주신 그 택일의 문제, 거기서는 맘대로 하는 거예요. 내 맘대로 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선택한 길을 따르기만 하면 된다.
이성적인 느낌이 다시 생겨나기를 바라고 노력해보려 하는데 잘 안 되네요. 사실 이제 결혼 또는 헤어짐이라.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오 년 반 정도 만나잖아요? 그러면은 그것 또한 세상에 흩뿌려진 그런 기적 같은 이야기들을 듣게 돼서 생기는 건데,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오 년 반 만났는데 권태기였습니다. 근데 서로 노력한 끝에 다시 첫 만남 같은 설레임이 생겨서 요즘 너무 행복합니다. 만약에 온라인에 이런 글이 적혀 있다고 쳐봐. 구십구 퍼센트 이상 <laughs> 뻥이야. 오 년 반을 얼굴 보고 살았어요. 그게 어떤 재부팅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교통사고를 당해서 기억상실증에 걸리지 않는 이상 처음 같은 설레임이 온다고요? 개뻥임. 없어요. 그냥 우리는 다시 그렇게 설레임을 느끼고 있다고 우리 자신을 최면 걸기로 했다. 그런 마음으로 사랑하겠다. 그렇다고 치고 지금의 사랑에 집중하겠다. 뭐 이런 어떤 거짓말 섞은 각오 같은 것일 수 있는데, 내 상황이 별로 안 좋으니까 그런 걸 믿는 거야. 근데 내가 자신 있게 말하는데 개소리예요. <laughs> 그런 거 없어요. 그거 스스로를 다독이는 건강한 합리화예요. 그러고 싶은 거예요. 그런 거는 전쟁터에서 만든 몰핀 같은 거라는 거지. 그거를 실제로 가능하다고 믿어버리는 거는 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꼭 내가 믿는 신념을 강요할 필요는 없어요. 아이고, 오 년 반이면 너무 아까워요. 소중하게 생각해요. 한눈 팔지 마세요. 뭐 그렇게 참견할 필요 없어요. 떠나봐. 떠나보고 후회도 해보고 그러다가 또 나랑 더 잘 맞는 사람을 찾게 될 수도 있고. 근데 모든 것은 다 도박이다. 설렘이란 건 재생이 안 되는 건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게 그래. 영화도 그렇고 뭐 연애도 그렇고 음식도 그런 거지만은 설렘은 뭐냐? 낯섦이죠. 낯섦. 대상을 잘 몰라. 이 모름으로 인해서 찾아드는 콩닥콩닥거리는 감정이 저는 주된 거라고 생각하죠. 근데 그거를 사랑이라고 말해버리면은 또 좀 코미디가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 설렘의 속성은 그냥 모른다예요. 모른다. 내가 대상에 대해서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흥미만 있고 정보가 없다. 이런 상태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는 다 알잖아. 오 년 반이면 뭐 모르는 걸 찾기가 더 어렵겠죠. 그럼 다 알아. 행동이 예측 가능해. 그러면은 설렘이라는 <laughs> 것은 정말 공허한 이야기라는 거죠. 근데 그것을 뭐 다시 어떻게 뭐 재부팅을 시켜가지고 설레임을 만들겠다? 그거는 환상에 가깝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잘 저기 고심하셔서 판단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